네, 안녕하세요. 숦TV 채널의 숲해설가입니다. 오늘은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동작들을 조금 알려드릴까 합니다. 가장 먼저 도구 사용법을 아셔야겠죠. 바에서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클래스로 계량 도구에 해당하는 jigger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바로 이 병을 잡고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술병을 오픈하실 때는 여러분 소주 드실 때 생각해 보시면 왼손으로 병을 잡고 오른손으로 뚜껑을 이렇게 오픈하실 텐데요. 칵테일을 만들 때는 그 반대로 갑니다. 오른손으로 병을 잡고 왼손으로 열어줍니다. 이유는 왼손으로는 바로 이 계량 도구에 해당하는 jigger라고 부르는 이 도구를 잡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가장 기본적으로는 술 라벨을 정면으로 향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뭘 놓고 있는지를 앞에 계신 사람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거고요. 물론 병을 잡을 때는 병 목을 잡으셔도 되지만 가장 일반적으로는 병 아래를 잡아줍니다. 새끼손가락으로 병이 빠지지 않게 잘 지지해 주시고요. 그냥 잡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살짝 띄우신 다음에 잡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라벨이 보이는 쪽으로 잘 해주시고, 뚜껑을 열 때는 이렇게 손가락만 움직여서 열게 되면은 한참 시간이 걸리니까 손목을 둘 다 꺾은 다음에 양손 오른손 다 꺾은 다음에 한 번, 두 번 만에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신 뚜껑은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네 번째 손가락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jigger를 들고 앞에 잔이 있다고 하면 필요한 만큼의 술을 계량해서 부어줍니다. 다시 한번 병이 있을 때 잡고 뚜껑을 두 번 해서 열고, 뚜껑이 손에 잡혀있는 상태에서 jigger를 들고 원하는 만큼 계량해서 붓고 다시 닫고 내려놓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하나의 사이클이에요. 다음으로 이 jigger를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jigger는 보이시다시피 위쪽이 좀 더 작고요, 아래쪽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30ml를 담을 수 있고 아래쪽은 45ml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30ml 있는 부분을 자주 사용하고요. 이 45ml 부분은 밑에 받침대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쓰는 경우도 있으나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30ml 부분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눈금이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 눈금에 맞게 계량을 하셔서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jigger를 잡는 방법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두 손가락으로 잡아주는 방법이고요.
술을 계량한 다음에 이렇게 부어주게 됩니다. 잡으실 때는 수평을 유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정확하게 계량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수평으로 잘 들어주시고 계량을 하신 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손가락을 다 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jigger를 가장 기본적으로 잡는 방법이고요. 요즘에는 자기의 개성에 맞게 jigger를 잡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손가락의 사이에 jigger를 완전히 고정시키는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삼각형, 손가락 3개로 단단하게 고정해 줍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술을 계량해서 이렇게 부어줍니다. 다시 한번 술을 계량해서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jigger를 잡고 재료를 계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jigger를 조금 더 화려하게 잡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시죠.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 모습이지만 잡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동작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돌아오셔도 되고요. 조금 더 다른 모습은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친구들을 초대해서 이런 동작 하나를 보여드린다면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병을 잡는 방법과 jigger를 쓰는 방법을 같이 한번 가져가 볼게요. 병을 잡고 뚜껑을 끼운 상태에서 잡아서 계량을 하고 부어주고 다시 뚜껑을 닫아서 내려놓는, 이것이 하나의 사이클이 되겠습니다.